며느리에게 절대 하면 안 되는 말 5가지. 부모님들 제일 큰 착각이 뭔지 아십니까? 나는 부탁한다고 생각했는데 자식들 귀엔 명령으로 들린다는 겁니다. 명절에 전 좀 부쳐라. 이거 부탁 아닙니다. 말투가 아무리 부드러워도 듣는 사람한텐 지시예요. 이렇게 바꿔보십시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시간 되면 도와줄 수 있겠니? 이게 진짜 부탁입니다. 부탁은 상대가 아니요라고 할 권리를 줍니다. 그게 존중이에요. 우리 세대는 부모 말은 무조건 들어야 하는 줄 알았죠. 그런데 세상이 바뀌었습니다. 지금은 강요하는 순간 관계가 끊어지는 시대예요. 사랑은 해주는 것이 아니라 부담 없이 받아들이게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은 요청하십니까? 아니면 부탁하십니까? 며느리, 사위에게 절대 하면 안 되는 5가지, 지금 바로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